I'm at a payphone trying to call home. All of my change.
아이, 잡소. 자, 입니다. 네, 맛있습니다. 그거는 일부 들어가요. 잡숴봐. 씹는 식감이 달라. 말씀만 하셔. 예? 반찬 볶아서 먹고 계란 입혀 붙여서 먹고 얼마나 좋아요.
I know it's hard to remember the people we used to be.
20여 년 됐어요. 한 23년 차예요. 이거 안아주는데 그것도 해 떨어져야지. 지금 바빠서 그것도 못해. 이거 한번 더 하십시오. 뭐 남녀노소가 없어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간식도 되고 반찬도 되고 그러잖아요.
이쪽으로 갖다 놔.
그렇죠. 단골들은 뭐 하다못해 뭐 초등학교 때 사 먹었는데 지금도 있다든가 뭐 엄마 따라 왔는데 지금도 뭐 만들고 계신다든가 뭐 그런 거 있죠.
Trying to go home, all of my change I spent on you. Where have the times gone, baby? It's all wrong. Where are the plans we made for two?
하루에 얼마나 준비하시는 거예요?
요즘 많이 준비 못해요. 한 5, 60kg 정도밖에. 한 300개?
All those fairy tales are full of shit. One more fucking love
이게 도미살이 양념해 놓은 거, 명태살이 양념해 놓은 거.
Turn your back on tomorrow, 'cause you forgot yesterday.
종류가, 예, 짜잘하게 다 합치면 한 30가지 정도 될 거예요.
30가지?
<laughs> 25초에 10개 만들었었나?
25초에 10개요?
예, 예전에. 일단은 고객한테 무한한 약속이기 때문에 오늘 내일 뭐 꾸준하게 그 입맛이 동동하고 같아야 되겠죠. 뭐. 안녕하세요. 이제 수제어묵을 30년 넘게 만든 송일형이라고 하고요. 아, 제가 남들 앞에서 제가 긴장하면 코가 올라갑니다. 코가 올라가면 긴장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laughs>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 어릴 때 과정을 잠깐 말씀드릴게요. 아, 저는 남들처럼 학교를 뭐 가방끈을 길게 못 다녔어요. 말 그대로 중학교 3학년까지만 학교를 다니고 그 이후로는 이제 계속 사회생활을 했기 때문에 제가 어린 시절 잠깐만 설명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가지고 저희 부모님이 여유가 없어가지고 제가 일찍 사회생활을 하게 됐는데, 사회생활을 하기 이전에 제가 초등학교나 중학교나 다니면서 할 수 있는 일은 조금씩 다 해봤거든요. 근데 시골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고야 도시처럼 이렇게 광범위하지가 않아요. 제가 봄 같은 경우는 아카시아 잎새를 따서 말려서 그게 어디로 판매를 하냐면 시골에 가면 양계장이 있어요. 양계장. 이제 닭 키우는데 그 바닥에다 깔면은 보송보송하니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좀 봄에는 그렇게 했었고, 그리고 가을 같은 경우는 이제 미꾸라지 이제 추수하고 나면 논에 이제 풀 같은 거 나잖아요. 그런데 삽으로 파든가 이런 웅덩이 같은 데 이제 건져내든가 해서 미꾸라지를 잡아서 판매를 했었고, 겨울 같은 경우도 또 궁금하죠. 겨울에는 할 일이 없을 것 같죠. 겨울 같은 경우는 산에 가면 솔방울이 있어요. 솔방울이 있고, 그리고 고주백이라고, 고주백이는 참 젊으신 분들 모르겠지만은 고주백이는 이제 나무를 비고 몇 년이 있으면 바닥에 땅 속에서 이게 썩어요. 그 밑에 나무 빈 자국이, 그걸 이제 발로 툭 뒤꿈치로 차면 그게 이제 속에 이제 뿌리가 썩었기 때문에 그게 올라와요, 그냥. 그러면 그냥 갖다가 푸대에 담아서 그냥 그게 어디로도 판매하나 그것도 궁금하죠. 그거는 이제 떡집 같은 데 가면은 옛날에는 보일러실 같은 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이제 불 떼는 데 사용을 많이 했죠. 그래서 그렇게 사계절을 지내면서 제가 그때는 솔직히 제가 학교 다닐 때 부모님이 힘들다 보니까 제가 쌀밥 먹기가 힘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도시락을 못 살 정도로 좀 저희 집이 좀 가난했죠. 근데 뭐 그 마을, 뭐 마을에 한 150가구 됐는데도 150, 140 몇 번째로 가난했었으니까요. 그러니까 뭐 학교 가면은 무슨 뭐 꼭 있잖아요. 뭐 어른들은 아실 거예요. 반에서 한 두세 명 정도는 뭐 영세민 해가지고 막 이렇게 뭐 우유도 주고 막 그런 축에 제가 꼈었어요. 그래서 얼마만큼 참 그 어린 나이에도 초라했지만은 초라했어도 부모 원망보다는 부모한테 보탬에 대한 삶을 살아야 되었다는 그게 어릴 때부터 그게 각인이 돼 있었어요. 제 머릿속이나 몸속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그 어린 나이에 도회지로 올랐어도 힘든 건 물론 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부모한테 원망하면 그 부모는 얼마나 서글프겠어요. 당신이 돈이 없어서 못 해준 거지 있는데 감춰놓고 안 해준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이제 제 선에서 제가 지금 뭐 옛날 지금 요즘 말이 돌잖아요. 뭐 흙수저, 금수저. 그냥 흙수저지만 흙수저 속에서도 열심히 꿋꿋하게 살아왔기 때문에 오늘날 제가 있지 않나요? 그런 생각 듭니다. 예, 예. 짧은 10대 때를 지냈고 10대 때 후반에는 서울에 올라왔습니다. 서울에 제일 처음에 올라왔는데 저는 뭐 어디 연구도 없었고 뭣도 없어서 그냥 서울에 올라와서 그냥 무작정 뭐 전봇대 모집 광고 있는 걸 보고 제가 전화를 해서 찾아가게 됐는데 그게 바로 어묵 공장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17살부터 그 어묵을 이제 시작하게 됐죠. 남들은 내 직업을 찾아서 가지만은 저는 뭐가 좋아서 찾아가는 게 아니라 밥 세 끼를 먹기 위한 삶으로 저는 거기를 찾아갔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무슨 뭐 어묵인지 뭔지 그 자체를 모르고 그냥 가서 이제 밥 세 끼 주고 밥, 뭐 용돈도 준다고 하니까 했는데 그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나 힘들었어요. 그때 당시 한 달에 제가 3만 원을 받았습니다. 3만 원으로 치면 하루에 일당 1,000원이겠죠? 근데 그 1,000원을 받아도 한 달 생활하면 3만 원을 받으면은 그 3만 원 중에 2만 9천 원을 시골에 보냈어요. 1,000원짜리 한 장을 왜 남겨놨냐? 혹시 모를 일이 있어도 주머니에 넣었는데 한 달 후에 보면 그 돈 1,000원짜리가 녹아 있었어요. 그때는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담배도 필 줄 모르고 술도 먹을 줄 모르는 게 돈이 쓸 데가 없어요. 그리고 밥 세 끼는 공장 자체 내에서 해결할 수 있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살다가 이제 그 일을 하면서 계속 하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소위 말하면 그때 당시 시다바리라고 하는데 시다바리만 해서는 막말로 이게 남들보다 비전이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딱 눈치를 봤는데 기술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수제 어묵을 만들어서 그때는 지금처럼 뭐 기계가 이렇게 뭐 좋지 않아가지고 보통 수제로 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 기술을 배워놓으면은 저도 먹고 사는데 큰 지장 없겠다 싶어가지고 그 기술을 뭐 선배님들이 가르쳐줘서 배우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냥 선배님들이 식사하러 갔을 때 도마에 칼자루 놓으면은 그 순간에 밥을 뭐 남들은 30분 먹을 때 10분, 5분 먹고 와서 20, 30분을 연습하고 그 도마를 깨끗이 닦아놔야 표시가 안 나야 그 선배님한테는 안 혼나요. 그때는 말 그대로 막 뭐 만진 표시만 나면 뭐 얼굴 뺨은 기본이고 그 칼로도 머리도 맞고 그런 생활을 해요. 근데 뭐 피나면 뭐 남들이 볼 때 야, 너 괜찮냐 괜찮냐 하지만 피나면 혼자 가서 울고 다시 피 닦고 와야 돼요. 그때 당시는. 왜냐하면 나 힘들어요. 뭐 그럼 너 그만둬. 그럼 사람 많으니까. 지금은 뭐 이렇게 젊은 세대들이 취직할 데가 없다 그러지만 그때 당시는 밥 세 끼만 준다고 그랬으면 저희 나이 때만 해도 그냥 가서 일을 할 정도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한 2년 차 되니까 막말로 그 3만 원 받던 게 16만 원까지 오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과정이 지금 얘기 들을 때는 너무나 쉬운 것 같아도요. 저 같은 경우는 태생이 왼손잡이였어요. 근데 모든 수제 어묵 만드는 위치는 오른손잡이 많다 보니까 다 오른쪽으로 일을 하는 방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왼손잡이인데 오른쪽으로 일을 배우려니까 남들보다 2배, 3배가 더 힘들어요. 그래서 밤낮이 안 가리고 진짜 10분, 20분 시간 날 때마다 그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년이라는 세월이 흘러서 봉급이 따따블이 된 거죠. 그렇게 돼서 어느 정도 이제 기술자라는 그 뭐 호칭을 들으면서 이제 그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직장 생활을 꾸준히 하다가 그때 당시는 10시고 11시고 주문이 와서 모자라는 부족분을 다 만들어서 채워서 다 배송을 해야만이 하루 일이 끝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야간 작업을 하게 됐죠. 그래서 야간에 이제 부족분, 그때는 뭐 어묵이 튀기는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찐 어묵, 구운 어묵, 뭐 튀긴 어묵 그런 게 골고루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을 이제 한 가지만 해서는 안 돼. 여러 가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야간에 부족분을 채우다 보니까 제가 실수로 이제 기계를 스위치를 구운 어묵이라고 가스불에 굽는 어묵인데 그거를 이제 부족분을 채워놓고 그 청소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스위치를 내려놓고 청소를 했으면 아무 하자가 없을 텐데 그 스위치를 올려놓고 빨리 한다는 급한 마음에 하다가 그 손가락이 그 기계에 빨려 들어가지고 이 손가락이 약간 잘렸어요. 그게 20대 뭐 전후에 했을 겁니다. 근데 이 손이 잘렸는데 그래도 그때는 이 손 잘린 것보다는 이 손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딱 그 어묵 만드는 일이에요. 어묵 칼이 있는데 그 어묵 칼이 이 손가락에 올라가서 수평을 잡아줘야 제품을 만들 수가 있는 건데 과연 이 손가락이 손톱이 없어서 못하면 이제 저는 일을 못 하잖아요. 근데 다행인지 불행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손톱이 이렇게 억지로 올라왔어요. 이 손톱은 정상인데 이 손톱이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이 손톱 때문에 제가 30년 동안 편안하게 수제 어묵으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현재 안양 시장, 전통시장에서 중앙시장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한 20년 넘게 생활을 하고 있어요. 물론 오늘도 오전에 일을 하다 왔고요. 이제 어묵을 조금 갖고 왔으니까 맛을 보시고 그러면서 대화를 이어가겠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드리면 될까요? 매운 거 좋아하세요? 안 매운 거 좋아하세요?
아무거나.
약간 매콤한 거. 네, 여기 있습니다. 드셔보세요. 이거 뒤에 분들 같이 드세요. 심심하신데. 제가 저 어묵을 만들면서 제일 초창기에는 저렇게 컬러풀하게 어묵이 나오지를 않았어요. 일반 그냥 말 그대로, 아니 그럼 저걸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시장에서 장사하는 그런 그 처음 스타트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결혼하고 초창기에 백화점 생활을 좀 꾸준하게 오래 했었어요. 기술자 생활을 하면서 봉급을 받으면서 생활을 했는데, 제가 아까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 공장에서 일할 때 그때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이제 어린 시절에 일할 때는 옛날에 80년대 초반만 해도 남자분들은 짐자장거에다가 노란 가구를 싣고 와서 거기다가 장수를 가져가서 재래시장에, 전통시장에서 팔았고, 여자분들은 다라에다가 이제 물건을 이고 가면서 팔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직장생활 하면서 꿈이 나중에 나도 어른이 되면은 장사를 해야 되겠다는 그 꿈을 항상 가슴속에 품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오늘날 이 장사를 하고 있는데, 이 어묵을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에 시장에 나올 때는 그 백화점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때 백화점은 다 전기 가마솥을 썼어요. 근데 전통시장 같은 경우는 까만 솥 있잖아요. 까만 솥에 가스불이나 아니면 이게 펌프질해서 이게 불 석유 넣어서 불을 떼는 거, 그런 거 위주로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경험이 있다 보니까 백화점에서 이렇게 깔끔하고 정리정돈 되게 하다 보니까 돈은 들어도 처음 스타트를 그렇게 해야 되겠다 싶어서 전기솥을 이제 아예 스댕이로 맞춰가지고 그때 20여 년 전에 딱 스타트를 시작하게 된 게 바로 그거예요. 그러면 장사 그때는 이제 말 그대로 간식보다는 반찬 위주로 많이 했었죠. 뭐 사각 어묵이라든가 이런 저렇게 동그리 어묵이라든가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제 나중에 세월이 이제 몇 년 흐르다 보니까 너무 식상한 거예요. 뭐 백화점은 간식을 할 수 있는데 왜 전통시장은 간식이 안 될까 싶어서 나름대로 이제 제가 연구를 해서 핫바 같은 종류도 늘리면서 만들었고, 저렇게 칼라 하는 제품은 90년대 중반 후반 정도에 뭐 웰빙이라는 그런 뭐 참 많이 나왔잖아요. 두부도 막 칼라풀하게 만들고 그러길래 저도 뭐 가만히 있으면 도태될 것 같아가지고 나름대로 야채를 사다 연구를 해서 나온 탄생에 대한 제품이 저 제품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일 처음에 같은 경우는 뭐 비트 같은 것도 비트 아세요? 비트 저 순무처럼 생긴 거. 근데 그게 색깔이 너무 예뻐요. 그런데 그게 제품이 만들어서 완성시켜 놓으면 예쁜데 몇 시간 지나면 그게 변질된 것처럼 번져버리더라고, 어묵에. 그러니까 어묵하고는 안 맞아요. 그래서 그것도 포기하고 저것도 포기하고 건져낸 게 바로 파프리카랑 시금치를 건져냈는데 너무 주부님들이 호응이 좋아요. 파프리카를 갈아서 반죽에 섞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예요. 아까는 파프리카에서 한 거고 지금은 시금치 갈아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나름대로 제가 이런저런 야채를 <clears throat> 하다가 이제 만들어낸 게 이거 파프리카하고 시금치예요.
엄마들이 예를 들어 시장을 보다가 어묵을 사다가 애들 볶아주면은 잘 먹잖아요. 근데 시금치 같은 거 사다가 뭐 맛있게 무쳐 참기름 넣고 뭐 무쳐줘도 안 먹어, 애들은 야채를. 그래서 요거를 개발해서 주부님들한테 설명을 드리면서 했더니 너무 좋다고 그래요. 집에 가서 엄마가 시금치라고만 얘기 안 하면 잘 먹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하면서 주부님들이 너무 좋아라는 거예요. 아, 우리 애는 야채가 안 먹는데 이거는 속이지도 않는 상태인데 내가 속여서 주는 것도 아닌데 말만 안 하면 잘 먹더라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저한테 힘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만큼 참 제가 잘했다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이거를 왜 제가 참 지금 오늘도 이게 갖고 왔냐면 지금도 이런 큰 회사 뭐 대림수산이나 뭐는 있잖아요. 그런 데는 지금도 이렇게 안 나와요. 색소나 써서 나오지. 왜 그러냐면 대기업 같은 경우는 수분이 많기 때문에 유통 과정이 문제가 있어요. 네. 근데 저희는 즉석에서 만들어서 즉석에서 판매하기 때문에 유통 과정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한테 가져가면 식탁에 바로 올릴 수 있으니까 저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수제로 만드는 게 믿고, 제가 물론 뭐 대기업 뭐 메이커 있는 사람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주부님들한테 선택받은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예. 그리고 다른 물건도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장사를 하면서요, 어렵게 시작은 했지만은 장사를 하면서 네, 95년도 정도에 장사를 시작했는데 97년도 정도에 IMF 나왔잖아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때는 장사가 어느 정도 잘 되다가 IMF 나오니까 안 되더라고요. 아내한테 그 가게를 일단은 맡겨놓고 장사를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옛날 아까 말씀드렸던 백화점에 일을 했다고 그랬잖아요. 백화점 가서 3, 4개월 동안 또 일을 했어요. 그래서 그 봉급을 받아다가 가게세 내고 또 살림하면서, 그때 당시가 여름이라, 여름엔 비수기예요. 전통시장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날 덥다고 안 오시잖아요. 비 오면 비 만다고 안 오고, 뭐 눈 오면 눈 만다고 안 오고. 근데 백화점 같은 경우는 여름에 더 손님이 많아요. 에어컨 틀어주잖아요. 춥게 쌀쌀해서 어묵 먹어라 그런 느낌으로 에어컨을 빵빵히 틀어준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백화점에서는 어느 정도 그 일을 열심히만 하면은 봉급 같은 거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석 달, 넉 달 동안 하다가 다시 이제 복귀를 해서 시장 와서 가을 찬바람 불어서 또 열심히 해가지고 어느 정도는 이제 올려놨죠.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지금 장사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장사에서 올해가 23년 차 하고 있어요. 그 한 자리에서만요. 네. 근데 그게 참 남들이 볼 때는 저는 뭐 질리지도 않나 그러겠지만은요.
음식은 솔직히 맛은 똑같아야 돼요. 오늘하고 내일하고 틀리면 절대 안 돼요. 특히 이런 어묵 한 가지 단품목 가지고 20년 넘기려고 하면은요, 보통 일반 사람들이 놀 거 다 놀고 뭐 쉴 거 다 쉬고 여행 갈 거 다 여행 가면 할 수가 없어요. 음식은 이거는 말 그대로 그날그날 생산해서 그날그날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내일 쉬려고 제품을 적게 만들면 그 오시는 분들이 왜 오늘은 물건이 없냐고 하면서 뭐라고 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제가 20년 넘게 장사를 했어도 쉬는 날이 없어요, 여태까지. 20년 넘게 못 쉰 게 아니고 17살부터 지금까지 안 쉬었어요. 주말이 없었어요, 인생을. 그래도 뭐 특별히 아직 아픈 데 없고 아직 그래도 부모님이 아까 돈은 못 벌어 저한테 못 물려줬어도 건강 하나만큼은 저한테 물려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무지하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그 20년 넘게 농론할 수 있는 것도 초심을 항상 그 유지를 해서 지금까지 온 것 같습니다. 예, 그 마음이 변치 않으면 언젠가는 뭐 저한테 플러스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부모님의 큰 도움을 못 받고 자랐잖아요. 근데 제가 부모된 상태에서 자식이 저도 지금 현재 3명인데 그 친구들이 진짜 공부 잘해가지고 서울에 있는 이런 대학, 이 좋은 대학 갔는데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못 보태주면 그 친구들이 저를 원망할 거 아닙니까, 아버지를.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진짜 그 마음 한 가지만큼은 지켰어요. 저 인생은 저 때문에 사는 게 아니고 제 자식 때문에 산다는 그런 뭐 슬로건 아닌 그런 느낌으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 뭐 딸 둘이 아들 하나지만은 딸 둘은 아직 지금 대학을 졸업했고 저 막내는 아직 중학교 다니고 있는데요. 솔직히 제가 욕심이 많다 보니까 이런 뭐 돈도 돈이지만은 진짜 그 자식들한테 대물림, 가난 대물림만큼 안 해주겠다는 그런 느낌 하나로 여태까지 버텨온 것 같습니다. 예. 큰딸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직업을 같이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큰딸을 솔직히 내가 공부 가르쳐 준 건 저처럼 되지 말라고 솔직히 공부 열심히 하라고 했는데 이게 대학 졸업해서 사회생활을 해보니까 녹록치가 않나 봐요. 2년 동안 열심히 했는데 끝내는 아빠한테 도움을 청하더라고요. 그래서 너 조건이 있다. 아빠는 주말 없이 인생 살았다. 너도 주말 없이 인생 살고 싶으면은 와라라고 해서 석 달 동안 친구도 끊고 뭐 주말도 없고 했는데 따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네 아니요. 가게에서 네.
딸이 와 있는데
네. 아, 우리 딸 왔어요?
진짜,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봐. 아, 저 진짜 몰랐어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우리 딸이 제가 대방역에서 그 역사 6번 출구 여의도 방면 있잖아요. 거기서 제 이름 타이틀 걸고 조그맣게 매장을 냈어요. 근데 그 딸이 지금 거기서 하고 있어요. 저희 딸이 와 있는데 우리 딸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 예. 인사해, 이름.
안녕하세요. 송시은이라고 합니다.
우리 큰딸이에요. 올 나이가 27이에요. 네. 그리고 지금 저하고 같이 일한 지는 작년부터 했으니까 1년이 채 안 됐죠? 예.
짧게 회사 생활 했었는데 회사에서는 아무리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해도 그 수당이 따라오는 게 없어가지고 눈에 띄게. 근데 아빠 하는 일은 열심히 하는 만큼 노력하는 만큼 이제 돈이라든지 뭐 그런 게 따라오니까 결심하게 됐어요. 그렇게 열심히 하면은 뭐가 따라와야 나는 열심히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해서. 아빠 제품에 엄청난 자부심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항상 손님들한테 어필하시는 것 같아요. 나를 믿고 이거를 한번 드셔보시라고, 후회 안 하실 거라고 이런 거.
그 어묵이 내가 맞고 내가 자신감이 있으면 고객들한테 어필을 강하게 합니다. 막말로 에휴, 어묵이 다 거기서 거기지. 난 그분들한테는 진짜 안 사도 좋으니까 제발 시식만 하고 가시라고. 그게 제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요지는 항상 준비해놔요. 좌우지간 드셔보시고 맛있으면 사든 않더라도 옆집 가서 얘기라도 이쁘게 해달라고 저는 그러거든요. 그래야만이 어디 가서 이게 어묵이 있더라고 얘기를 해줘야 저도 이제 PR이 돼서 장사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묵을 드시고 좀 까탈로운 손님이 있어요. 그분들한테는 당신은 이거 평생 살았어도 안 먹어봤을 거야. 그런 느낌 먹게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제가 이 물건 자신이 있으니까요. 예? 공장 물건하고 수제 물건하고는 개념 차이가 틀린 게 여러분들이 짜장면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수타로 친 거하고 아무리 기계 좋은 걸로 뽑아내린 거하고 면발 자체가 틀립니다. 씹는 식감도 다르고 수제 어묵 반죽 자체가 그렇습니다. 기계에서 나오는 걸 아무 저렇게 물르면 기계의 노라에 달라붙어가지고 제품 성형이 안 돼요. 수제는 아무리 물러도 칼로 이렇게 얌전하게 양반처럼 만들어내면 가능합니다. 단지 모양은 약간 찌그러질지 모르지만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으니까 어필도 자신감 있게 할 수 있어요. 그런 점에 있어서는 제가 어묵만큼은 자신합니다. 예. 예. <laughs> 네.
수제 어묵에 관심이 있으면 요즘에 젊은 세대들은 인터넷 같은 거 잘하잖아요. 좀 인터넷 찾아봐서 재료는 어떻고 뭐는 어떻고 좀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알고 오셔가지고 하고 싶습니다라고 하면은 이 대화할 때 어느 정도 좀 잘 맞을 텐데, 전혀 무방비 상태에서 오셔가지고 저 일 좀 가르쳐 주세요 하면은 어떻게 속수무책이에요. 근데 그렇게 대화해보면 다 또 있는 사람은 안 오고 이게 없는 사람들만 와가지고 나 돈 없어요. 그냥 뭐 허드렛 일 해주고 배우면 안 될까요? 그런 분들도 있긴 해요. 근데 요즘 사람들, 젊은 분들이 될 수 있으면 저는 일을 배워 드리려고 할 때 총각이나 젊은 사람들은 안 해주려고 그래요. 책임감이 좀 덜한 것 같아요. 가정이 있는 분들은 죽자 살자 매달리는 그런 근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젊으신 분들은 아, 이거 아니면 다른 거 하지 그런 마음이 있어가지고요. 일을 배워서 오픈을 하더라도 농론을 못해요. 좌우지간 뭐 어떤 장사를 하시더라도 대한민국 사계절이 있잖아요. 사계절은 나봐야 장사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굶을 건지 말 건지를 판단해야 되는데 그 한 달, 두 달 가지고 평가해가지고 아, 이거는 안 돼. 내 체질에 안 맞아. 그러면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장사를 하고 싶으면 1년 동안에 저 어릴 때 보리밥 먹고 컸다고 하잖아요. 라면 먹어도 1년은 버팁니다. 그 정도로 1년은 버틸 생각하고 접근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꼭 하고 싶으시면은 진짜 기본적인 어묵에 대한 재료가 뭔지, 밀가루를 만드는 거지 무슨 진짜 에? 뭐 상수리 뽀개서 만드는 거지 그 정도는 알고 오셔야 되는데 저한테 어묵이 뭘로 만들어요? 와서 물어보면 저는 뭐라고 그래요. 그렇잖아요. 그 정도 모르고 어묵을 접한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고 혹시라도 어묵을 배워서 창업하시고 싶으시면 진짜로 어묵에 대한 애착심과 애정을 갖고 어묵뿐만 아니라 모든 일을 하더라도 내 거, 내가 이거 아니면 진짜 안 된다, 이거 아니면 나는 바꿈 논다는 그런 생각으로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뭐 말씀드렸겠지만은 어묵을 꼭 하시고 싶거나 배우고 싶으시면은 뭐 저 연락처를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그분한테 하셔가지고 한 분 정도 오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보탬이 될 수 있게끔 말씀도 드리고 조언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일식품 송일형 사장님의 성공 요인은 17살부터 어묵 제조의 기술을 습득함으로써 어묵 제조에 의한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왼손잡이라는 단점을 오른손으로 기술을 습득함으로 2, 3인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장점으로 전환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어묵 생산에 사용되는 설비를 기계식 설비에 대한 투자를 과감히 함으로써 생산과 양질의 어묵을 생산할 수 있도록 하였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비자 기호에 따라서 다양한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을 채택함으로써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색소를 사용하지 않고 야채를 사용함으로써 소비자 기호에 맞춘 상품을 제시하였다는 것입니다.
기나긴 여행을 떠나고 있어. 소중한 꿈들을 이룰 때까지 마지막 순간은 행복한 모습으로 웃고 싶어. 나의 위대한 삶인걸.